여러분이 가져온 차량이 빙판길에 얼마나 더 적합한 차량인지 입증하세요.
안 가잖아.
오질 못하네. 차가 옆으로 가.
나는 벌써 다 왔는데 내가 이겼지. 아하.
아, 돌지 마! 아, 또 돌았어. 가, 안 가? 어? 타이어 바꿔.
제 타이어는 그대로고 우리 알렉스와 진표형의 타이어는 교체가 됐습니다.
이 타이어 하나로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제가 보여드리죠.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. 바뀐 거 아무것도 없어요. 단지 타이어 하나 바꿨을 뿐이죠.
오케이, 좋아.
띵!
빨리 빨리 달리고 싶어.
파이팅.
달려라, 달려라. 야!
XTM.